세종안성 고속도로 청용천교 붕괴. 단순 사고가 아니었습니다. 조사 결과 스크류잭 해체와 안전인증 무시가 참사의 직접적 원인으로 드러났습니다. 지난 2월 세종안성 고속도로 909 공사 현장에서 교량 상판이 붕괴되어 4명이 사망하고 6명이 부상했습니다. 사고조사위원회는 CCTV와 3D 구조해석 현장 조사 결과를 종합해 사고 원인을 분석했습니다. 전도방지 시설인 스크류잭 72개를 거더 안정화 전에 임의로 제거하고 전도방지 와이어까지 해체한 것이 붕괴를 불러온 핵심 원인이었습니다. 구조해석 결과 스크류잭이 남아있었다면 사고는 막을 수 있었습니다. 시공사는 안전인증 기준을 무시하고 전방 이동만 허용된 런처를 후방 이동 작업에 사용했습니다. 발주청과 감독기관은 이를 제대로 검증하지 않았고 운전자와 실제 작업자가 다르며 사고 당일 현장을 이탈하는 등 관리와 감독이 심각하게 부실했습니다. 국토부는 이번 사고를 계기로 제도와 기술적 재발 방지책을 마련했습니다. 전도방지 시설 해체 시점 엄격 규정, 해체 전 승인 절차 필수화, 특수건설장비 적정성 검토 강화, 또한 불법 하도급과 안전관리 미흡 사례에 대해 엄정한 행정처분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 참사는 작은 안전규정 무시가 얼마나 큰 재난으로 이어지는지 보여줍니다. 건설 현장 안전은 단순 규제가 아니라 인명과 직결된 필수 조건입니다. 우리 모두 현장의 안전관리와 규정 준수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인식해야 합니다.